버킷스튜디오가 이 일째 이제 이날 거래대금이 삼천팔백억 터지고 오늘 약간 안 보이는구나. 예, 거래대금 아직은 뭐 많이 터지지 않고 어, 이런 상태인데, 음, 내일 정도 한번 좀 기대해 볼 만한 자리가 아닌가. 그리고 매수는 오늘 종가 부근에 한번 매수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날 사천, 사천억 가까이 터진 날 이렇게 올라갔다가 바로 내려왔는데 요거는 좀 어느 정도, 예, 올라갈 여력이 있지 않은가. 일봉상으로는 지금 아직도 뭐 여기까지는 어, 가능하지 않은가. 요 정도? 어, 뭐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, 네, 그러네요.